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말씀해주신 시작하게 되신 소명의식이랑 지금까지 해오신 그런 비즈니스 모델 완성된 과정 간략하게 한번 얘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희 미세남이 시작하게 된 소명의식, 먼저 제가 아토피 피부염을 20년 정도 앓아왔습니다. 그래서 아토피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에 제 관심이 있었고, 제 이웃들을 둘러보니까 와, 저보다 더 고통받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토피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저에게는 하나의 소명의식으로 있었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숨쉬는 공기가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치 아파야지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그때 제가 발견하게 돼서 2013년도에 미세먼지가 얼마큼 심각한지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 속에서 이것을 좀 지속 가능하게 제가 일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미세먼지 현장 관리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제가 포기하지 않았던 것은 전국에 미세먼지로 고통을 받고 있는 우리 전국의 우리 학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어머님들. 어머님 대상으로 미세남의 위로가 되는 미세먼지 예보를 꾸준하게 글을 작성해왔습니다. 그 하루에도 수천 명 이상에 계신 분들이 위로의 글을 보면서 위로도 받고 감사함도 표현하면서 함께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일을 해 나가면서 2013년도, 14, 15, 16년도 굉장히 일이 힘들었을 때, 그때 아직 미세먼지 인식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고객을 창출해 나가는 거에 있어서 참 힘든 점이 있었어요. 근데 참 감사했던 것은 먼저 미세먼지 예보를 통해서 만났던 전국에 계셨던 우리 학부모 어머님들이 와, 이렇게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를 가면 함께 갔던 입주민분들을 다 홍보를 직접 해주셔서 수십 명을 저에게 영업의 기회를 또 제공해 주시고, 힘들 때마다 제가 비즈니스가 성장할 수 있게끔 굉장히 감사함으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걸 진행하다 보니까 뭔가를 이렇게 이익을 추구하기보다 사회적인 가치를 창출을 했을 때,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소통하고 관계를 맺고 그리고 맺어왔을 때 그것이 더 큰 힘이 돼서 비즈니스의 이익으로 창출이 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와, 최근 들어서 더 감사함을 가지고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